잘 먹겠습니다.
<laughs> 뭐야, 설레. <laughs> 설레. 큐알코드, 큐알코드, 큐알코드. 오늘은 기아 원, 나 기아 투.
아, 타이거즈. 야, 나 응원가 처음 불러.
아, 야, 나도.
어, 그치?
맞다.
승리를 위해
날려.
날려요? 타이거즈의 방.
다들 자신이 없어. <laughs>
안타 홈런. 이제 한 육 회쯤 되면은 다 부른다.
맞아.
아, 잘렸어, 잘렸어! 잘했어!
영원토록 진짜 달리네.
어. 그래, 혼자 죽은 게 어디야. 번트 대고 둘이 죽는 거보다.
어, 어, 어. 꿀티슈로 닦느라 못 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 어, 너네 다 성 다르다. 오늘.
맞네. 황도레전 윤손 한박성대.
레도 쳐줘.
<laughs>
위하여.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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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꾸 이렇게 쳐. 와!
맞자마자 홈런이야.
Back-to-back, back-to-back.
말이 안 된다.
현우야! 제발, 제발! 황성빈 잉크커피 크립 출입 금지.
너네 싹 다 후발대 금지. 위즈덤 절대 금지.
포켓몬 몰라. 디지몬 대.
디지몬?
디지몬 대라고.
포켓몬이 최고지. 아, 레이에스 해줄 시간입니다. 어제 안타, 어제 안타 못 치셨죠?
안 돼.
제가 봤어요.
오늘까지.
나이스. 이거는 잘 잡았다.
야, 짜나.
에이, 좋아, 좋아.
또 하나 할 것 같은데.
롯데 윤동희.
제발 몸쪽은 안 돼.
티라노. 나 컴퓨터 프로야구에서도 몸쪽으로 안 던져.
몸쪽은 안 돼.
<laughs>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가 있단 말이야?
아니야. 이제 실점 안 하고 지금까지만 막으면 돼. 두 개만 더 잡자.
아, 그, 그것도 맞긴 해.
어.
아니, 투구수로 작아서.
그래. 아니 삼십삼 구잖아.
그러니까.
<laughs> 아니 내가 뭐 아니 뭐 칠십 구를 던진 것도 아니고 삼십삼 구잖아.
아니, 여기서 솔직히, 여기서 육 이닝, 칠 이닝까지 먹으면 펄스여서.
그래 안 돼. 야 오 이닝까지만 먹어도 돼. 아
운이 좋았다.
저희가 오늘 티빙 슈퍼매치 최대 끌어드릴게요.
아니 아까랑 목소리 차이가 다르잖아.
롯데?
아까랑 데시벨이 다르잖아. 아니 아까는 조용하더만.
<laughs> 리얼, 리얼.
어!
안타 트레이너. <laughs>
뒤질래? 아, 오선우가 홈런 쳐.
아, 저 페어들 또 오네. 아, 저희 혹시 자리 한번 바꿔줄 수 있을까요? 하면 전 센터가 좋은데요?
야! 사나! 야! 잠시만! 아, 잡았다. 나 방금도 내가 야 오선우가 홈런 치면 되겠다 했는데 오선우가 진짜로 홈런을 쳐버렸어. 내가 내가 아까 내가 아까 내가 나 날려라. 홈런 날려. 누가 오선우한테 안타 날리라 그래? 홈런 날려야지. 어, 어, 기아 오선우.
아! 동이야! 그렇게 됐다.
기아 위주. 변백현 나왔다 이제.
아, 변우요?
네. 아니 최영훈인데요.
아.
네.
추영우, 추영우, 추영우. 이만의 추영우.
어 떴다 내 추영우. 어 머리 아파.
나도. 나도 머리 아파. 해줘! 윤동이 해줘!
안돼! 윤정이 멈춰!
아, 해줘! 좀 부탁드릴게요.
몸쪽은 안돼! 민아!
동이야, 사랑해! 아씨, 고능, 고능 견제.
야, 고능한, 고능한.
어.
마가 진짜 개무서워.
어, 그래.
아, 고능 견제.
개무서워.
안 돼. 어, 나왔다!
와, 아니지? 나 저번에 저기 안에 있었는데 진짜
아이.
야!
하나 쳐주세요.
안 돼! 무사란 말이야! 한태양이 병살 쳐주면 좋겠네.
번트 번트 번트.
병살, 병살.
홈런, 홈런. <laughs> 태양 안타. 오오오오. 롯데자이언츠 한태양 안타. 잠시만, 뭐라 한태양 매니저라고? 한태양 매니저. 개웃기.
유강남 병살 쳐줘! 하나. 아, 뭔 유강남 잠만보야.
그냥 덩치로. 어, 덩치.
아.
덩치로. 아, 오해하지 마세요. 저도 잠만보 좋아하는데 오해하지 마세요.
뭐. 호령! 호령! 오케이! 아, 괜찮아! 날려버려! 날려.
와, 야, 너무 무서워.
야, 개 무서워! 나, 나 야구선수 못하겠어! 기아, 위즈덤 홈런!
민기야, 너밖에 없어. 해줘.
날려라, 날려라, 나.
오, 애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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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해.
안 돼! 아, 김선빈이 삼 센티미터만 컸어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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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지금. 어때?
제발.
자, 오늘 경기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선수들에게
내 이름. 내 이름이 어딨어?
이건가?
안 보여.
우와. 원래 했으면은 이거 들고 먹는 건데.
좋았다. 쉬는데? 공 같은 거 있어.
아니야, 물이야.
아, 얼음이야.
저 분위기죠.
우와, 시원하다. 와, 워터밤이다. 아, 나 얼음 맞은 것 같은데?
아니, 그거. 어, 우와! 날벼락. 햇빛 때문에 못 보겠어. 아, 너무 빛나. 와.
에?
안 돼! 안 돼! 안 좋아! 뭐가 좋아!
안타 하나 치자, 고영아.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오!
아니, 손호영 뭔데? 아니, 손호영 뭔데? 어제부터 왜 이렇게 잘하네?
동이야!
아, 현동이잖아! 이걸 참아?
와, 풀카운트다.
와.
이걸 참아?
와! 와, 씨발.
어, 한준수 응원만 해야 돼. 위에, 옆에요?
옆에 먼저.
옆에 먼저.
한준수
아, 아, 한준수.
한준수 기아의 한준수.
나이스! 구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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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다이!
사람들.
저 일단 사진부터 찍어야지.
돼?
어, 잠시만, 잠시만.
야, 이거 진짜 개안돼.
약간, 그, 오, 심, 심장이 아파.
채찍 같다고 하던데.
미안해, 그냥. 오!
아, 그러면 무조건 삼진. 뭐래?
야, 나도 껴줘. 왜 니네끼리 해.
제발, 제발, 제발!
아, 또 윤동이야?
고마워요, 누나.
아, 윤동이! 삼 등 땅 하면 되겠다.
뭐래?
삼 등 땅.
몇, 아, 삼 등 런?
삼 등 땅. 아, 아, 자, 구라, 구라!
내가 말했지? 삼 등 런. 말하는.
내가 삼 등 땅 하라 했지.
내가 삼 등 런 하라 그랬
삼 등 땅 하라 했지. 화장실 가고 싶어. 갔다가.
어?
자, 기아팬 하고 있어?
진짜.
내가 하나 보여줘도 돼?
삼 등이야? 어쩌다가.
내가 어떻게 하냐.
점수 좀 더 내봐. 윤성빈, 윤성빈 좀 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아직 육 회라니. 아웃인 것 같은데? 아, 다리로 막았다고. 아니, 다리로 막았다고. 방해, 방해잖아, 방해. 방해래. Same, same, same. 양파로 막아야 되는
그래, 주루방이야.
어, 어, 우와, 대박이다. 그치, 오래됐어. 어, 오래됐어. 하마리로네. 왜 병살 안 치라 했다.
세이브네.
미안하다. 세이프다.
아, 윤동이 진짜. 아!
아, 경기는 열심히.
리듬에 몸을 맡겨. 아싸, 가자, 가자, 리듬에 몸을 맡겨.
한 십 분 했는데 이제 팔 회 초.
입니다. 우리 선수들 믿고.
저거. 열광하라. 오, 윤성빈이다! 네! 야, 빨리 유니폼, 유니폼, 유니폼. 아, 그래, 이거 먼저 찍고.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야. 진짜 오는데? 하나 온다, 하나 온다. 꺼내, 꺼내.
꺼내, 꺼내.
스트라이크. 시속 백오십사.
아, 됐다, 됐다.
너 가방 이렇게 놔두면 밟힌다. 이렇게 놔두면 밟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
자, 아쉽지만 우리 선수들에게 내일은 좀.
아, 매운 거 너무.
엠 사이즈. 감사합니다. 와, 내일이다. 타겟 변경, 타겟 변경. 노래야? 야, 점점 내려가는데, 지금.
해, 언제 너? 나 너무 슬픈데?
중요하다. 안 보이는데?
잡지 마요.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좀만 더 해줘. 드디어, 드디어. 아, 진짜 드디어. 안 돼! 아, 어디 들어왔다고? 아니, 얘가 들어왔다고. 아니, 저거. 사직에서 많이 떨어져. 오! 아, 근데. 나가자, 이거. 거기 있어. 아, 인정하나 본데? 어, 심판 다 보네. 어, 잠깐만 들어가지 말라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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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우, 맞대.
나 눈물 날.